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 56절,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 56절, 신약성경 63쪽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에 둔하여 졌음이로라. 배에 올라 건너가 겟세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인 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들어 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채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서 그의 옷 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가야 될 사람은 누구냐? 모든 사람이야. 만민이야. 근데 와보니까 이 땅의 모습은 어땠어요? 저 갈릴리에 가보니까 갈릴리에서 농사도 많이 짓고 거기에 땅도 비옥하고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도 많이 잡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못 살아. 왜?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바리새파 사람들, 사두개인들이 그 땅 주인이야. 우리로 얘기하면 부재지주야. 응?
그 사람들이 그러면서 정치, 경제 이 문제를 가지고 꽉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가난한 사람들은 병원 한 번 못 가고 병 들어도. 응? 예수님에게 말씀을 배우고 말씀에 매혹돼서 왔는데 밥 먹으러 갈 데가 없어서 예수님은 음식 먹을 게 없어서 오병이어의 기적 같은 것을 통해서 먹여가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전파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그래서 오늘 지난주의 이야기가 뭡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유튜브에 미국의 남북전쟁이 터지기 몇 해 전 오하이주의 대부인 테일러 씨 농장에 아주 청년 하나가 와서 어디서 굴러왔는지 모르지만 일을 합니다. 17살에 왔는데 그냥 그들은 짐이라고 불렀어. 얼마나 일손이 필요하니까 이 집에 머슴으로 고용했습니다. 그래서 몇 년 지나서 이 집 외동딸하고 얘들이 눈이 맞아서 서로 결혼하겠다고 왔어. 그러니까 부잣집 아버지가 이 어서 굴러먹다 먹은 놈이 우리 딸을, 이 귀한 딸을 넘보느냐 그리고 쫓아냈어. 그리고 또 한 35년이 지나서 이 집 짐 보따리를 짐을 창고를 정리하다가 짐 보따리 하나를 발견합니다. 근데 그 한 권의 책 속에 짐의 본명이 있었어요. 제임스 어 그래필드. 그 이름을 딱 보니까 그의 그 당시 미국 현직 대통령 이름이었다. 짐은 그동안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육군 소장을 거쳐 하원의원에 8번 피선된 후에 미국 대통령을 차지했다. 이 테일러 아버지가 보기에는 어떤 걸로 친 거예요? 지 딸 시집 보냈으면 대통령 부인 됐을 텐데. 응? 겉만 보고 무시하고 했을 때 얘는 열심히 나가서 자기 인생을 살아서 기적 같은 자기 성공한 인생을 만들어내는 거다. 믿음 안에서는 우리가 별 볼 일 없는 것이 놀라운 기적과 능력으로 다가오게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태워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벳새다라고 하는 곳이 여기예요.
예수님이 주로 가버나움, 게네사렛 이쪽, 막달라 이쪽에서 많이 활동을 하셨고요. 때로는 이쪽 두로 이쪽에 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벳새다라는 곳으로 여기서 활동하시다가 제자들을 이쪽으로 보낸 거죠. 벳새다라고. 그 무리를 헤쳐 보내셨다. 그들과 헤어진 뒤 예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자, 오늘 말씀의 앞에 사건은 어떤 사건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점심 때입니까? 저녁 때입니까? 해가 질 때라고 그랬어요. 저녁 때. 그러니까 저녁이 뉘엿뉘엿 해가 지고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였다. 배불리. 그래서 예수님은 기본적으로 자기를 따라온 사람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기 위해서 배불리 먹이는 것부터 일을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배불리 먹으니까 예수님이 뭘 가르쳐줘도 사람이 또 배불리 먹고 나면 긴장이 풀리잖아. 졸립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녁이 어두워지고 그러니까 뿔뿔이 흩어진 거야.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야, 나는 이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테니까 니들 저 건너 벳새다에 가서 응? 저 벳새다는 니들은 가. 내가 이따가 기도하다가 내일쯤 갈게 해서 보냈다는 거죠. 그들과 헤어진 뒤 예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랐다. 날이 저물었을 때 제자들이 탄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제자들을 보내고 배 태워서 보내고 예수님은 산 위에서 기도하고 계시다. 이 갈릴리 지방 가보면 옆에 산이 높은 데도 있고요, 낮은 데도 있고요. 산 쪽으로 해서 밑으로 이제 조금 이렇게 계곡 골짜기도 있고 조금 모래사장도 있고 그래. 모래사장이 많지는 않아요. 아주 짧습니다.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배 태워서 보내고 자기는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했다. 늘 여러분 예수님이 활동하시면서 기도하는 이야기가 자주 나와요. 자주. 예수님은 늘 자기가 엄청난 일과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영적으로 다운됐을 때는 하나님을 찾아서 기도하면서 재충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이거 중요한 겁니다. 기도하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고 하나님하고 교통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교통 없으면 우리는 실수할 수 있어요. 기도는 두 가지가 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게 있고 듣는 기도가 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우리는 이제 통성기도도 하고요. 때로는 우리 여러분 각자 기도할 때는 침묵의 기도도 하고, 요즘 이제 기도하면서 유행하는 게 침묵이야, 침묵. 침묵 기도. 우리 하나님께 간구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하나 음성을 들을 때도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 그러니까 간구할 때는 통성으로 기도하든지 울면서 기도하든지 아니면 소곤소곤 기도하든지 그건 하나님이 들으니까 그 취향대로 하는 거지. 그런데 오늘 여기 중요한 건 영적 교통은 하나님 앞에 간구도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나에게 역사하는 것도 들을 필요가 있다. 때로는 침묵할 필요도 있고 가만히 찬송 듣고 음악 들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과정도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것을 늘 반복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멀찍이 띄워놓고 혼자 홀로 기도할 때가 많아요. 그것의 가장 극치는 어떤 거예요? 변화산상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변화하는 모습이야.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이 영적으로 늘 변화했다. 제자들 셋이 올라가서 예수님이 변하는 걸 봤다. 변화산상 하나지만 여러분 이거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올라가서 기도했을 때 예수님이 거기서 또 변화산상처럼 변화했을지 어떻게 알아? 성경에는 안 나왔으니까, 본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이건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렇죠? 변화산상에서 기도는 누구예요? 예수님 제자 셋이 봤으니까 예수님이 휘어지더라. 우리가 봤어. 그러니까 나중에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는 거고, 예수님이 기도했는데 여기는 기도의 모습이 어땠는지 모르잖아. 그냥 기도했다 이렇게만 나왔잖아. 그 영적 교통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적 교통이 있었다. 그 다음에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이 노를 젓느라 몹시 애쓰는 것을 보셨다. 자, 여기 예수님이 그들이 노를 저었다, 노젓는 것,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이 갈릴리에서의 배는 오늘날 우리나라처럼 큰 배가 아니에요. 통통배예요. 통통배. 2명에서 4명 정도. 여기서 조금 크면 제자들 한 12명 탔으니까 조금 더 큰 배. 응? 요즘 우리 뭐 어디 가면 뭐 저기 유람선 그런 거 절반도 안 되는 사람이 노져서 가는 배야. 어? 노젓는 배가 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조그만 거지. 노져서 가는데 그 다음에 노를 젓느라고 몹시 애쓰는 걸 보였다. 왜? 바람이 거슬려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시다가 그들을 지나쳐 가려고 하셨다. 자, 여기에 보면 제자들이 직접 노를 저었는지 다른 노 젓는 사람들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의 제자들 둘이 셋은 어부였으니까 제자들이 저을 수도 있었고 아닌 사람들이 저을 수도 있었고 해서 저어 가는데 바람이 거슬리면 노를 아무리 배에서 저도 앞으로 가냐고요. 안 가더라고요. 배가 바람이 막 불고 물결이 있으면 배가 못 가는 거야. 노를 못 젓는 상황이야. 그런데 예수님이 오늘 그 배, 물 위를 바람이 부르는 물 위를 걸으셔서 배를 지나치려고 했다. 이거 보면 아까 제가 말한 것과 연관이 되겠죠? 예수님이 기도했는데 얼마나 영적으로 깊은 기도를 했고 지금 예수님의 상태가 어떤 상태예요? 성령 충만해서 영이 충만해서 그 몸이 변화된 상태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걷죠. 사람의 중력을 그대로 받으면 가다가 빠지는 건데 쭉 물 위를 걸어서 배는 못 가는데 그걸 지나치려고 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거슬려 걸어오는 것을 보고 유령이라고 생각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스도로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기적과 놀라운 역사를 할 때 보면 우리 사람의 모습은 아니에요. 초월적 영적인 모습이었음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어. 유령인 줄 알았다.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유령과 귀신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 제자들도 예수님이 유령인 줄 알았더라. 그리고 유령인 줄 아니까 무서워서 소리쳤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우리나 지금 무서우면 소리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를 보고 모두 놀랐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할렐루야. 오늘 성경 속에서 두려움의 상황에서 예수님은 나타나서 늘 하시는 말이 있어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어. 근데 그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서 교인이 꽉 차갖고 2층도 다 차고 그냥 별관도 그렇고 여기 그냥 빈 공간에도 그냥 다 스크린 세워놓고 예배드리는 그런 꿈도 꿔요. 아멘. 근데 사람이 두려우면 자꾸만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어느 날 그냥 갑자기 그냥 나 혼자 저 위에서 말씀 준비하고 있다가 갑자기 에휴, 큰일이네 이런 생각 들 때도 있고, 근데 그런 생각 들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내가 그러지 뭐 하나님의 교회지 내 교회요. 나는 하나님이 세운 목사일 뿐이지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러면 마음 편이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대신 우리는 기도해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부흥시켜주세요. 우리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야. 그런데 이런 두려움에 빠졌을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이 있을 때, 여러분 삶을 살아도 물질 때문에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두렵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들 향해서 안심하라. 내가 있다 이 얘기야. 내가 너를 돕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의지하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쳤다. 그래서 제자들은 몹시 놀랐다. 그들은 빵을 먹이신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무뎌졌기 때문이다. 이 말을 바꾸면 마음이 둔화해졌다. 이 말을 바꾸면 믿음이 사라졌다. 무슨 얘기를 오늘 이 복음서를 쓰고 있는 복음서 저자 기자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복음서 기자가 첨가한 거잖아. 빵을 먹는 기적, 떡을 떼시던 일, 오병이어의 기적이 큰 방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이들 왜 못 깨닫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긴 한 사건들이 너무나 많은데 우리는 위기와 어려움이 만나면 예수를 잃어버리고 세상적인 생각으로 허둥대다가 실패하는 거야. 허둥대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고 안심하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는데 여기 51절부터 보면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쳤다. 그래서 제자들이 몹시 놀랐다. 그들은 빵을 먹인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무뎌졌다. 그들은 바다를 건너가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닻을 내렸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예수를 알아보고 그 온 지방을 뛰어다니면서 예수가 어디 계신지 병자들은 침상에 눕혀서 그곳으로 데려오고 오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마을이든 도시든 농촌이든 어디에든지 들어가시니 사람들이 병자들을 장터거리에 데려다가 놓고 예수께서 그 옷술만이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리고 손을 댄 사람들은 모두 병이 나았다. 할렐루야. 여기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라고 해서 두려워해. 오늘 마가복음을 쓰고 있는 마가는 야, 그때 제자들이 마음이 둔해졌어, 믿음을 잃었어. 제자들의 상태는 그런데 예수님이 게네사렛 가서 돛을 내리고 내렸어. 그런데 예수님이 왔다는 말을 듣고 그 주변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병이 고쳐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치유의 기적이 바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셔서 우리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만들어내요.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시찰에서 목사님들하고 세미나를 갔어요. 세미나를 갔는데 저 영덕 갔어요. 갔더니 어느 여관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여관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에 교회가 하나 있고 그 교회 장로님이 운영하는 데인데 여관업을 하다가 여관을 안 하고 그냥 목회자들 이런 사람들 오면 목회자들과 교인들 수련회 장소로 제공한 거야. 바다가 이렇게 잘 보여. 그러고 났더니 이분이 들어오셔서 이제 제가 간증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교회 고친 이야기, 여기 간증집에 많이 나와 있는 이야기. 자기가 교회를 수리하고 져야 되는데 난리가 난 거죠. 어떻게 할까 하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가 영덕군 남정역 구계리라는 구계리 교회. 그래서 어느 날 기도하고, 하나님, 저 우리 교회 수리해야 되는데 저 돈 얼마가 필요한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목사님은 저거 신경도 안 쓰고 간절히 기도하고 갔대요. 그런데 그날 따라서 그물을 탁 올리는데 10kg짜리 방어가 2370마리 잡혔다는 거야. 그걸 한 마리당 16만 9천이었는데 4억 7천만 원의 금액. 그동안 이 집사님은 고기가 잡히지 않을 때 주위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처럼 돼지 머리 놓고 제사를 드리기를 권유했지만 신앙을 지키며 거부했습니다. 구계리교회는 20년 동안 한 번도 성전 수리를 못했는데 이 집사님이 정말 고기가 많이 잡혀서 교회 수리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목사님이 하고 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그날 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하나님이 한 방에 해결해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집사님, 이 당시는 집사님인데 장로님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한테 가서 우리 보고 그 간증하길래 제가 흥덕시찰에 있을 때 그래서 그 다음 수련회는 그 장로님 모셔다가 간증 집회를 했어. 지금도 영덕에서 바닷가에 좋은데 허름한 여관이야. 지금 돌아가셨나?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하고 계셔. 하나님은 그분 얘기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정말 내가 하나님께 진정 믿고 기도하니까 20년 동안 교회 수리 한번 하고 싶어서 교회 수리 하고 싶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한 번에 고기를 잡히게 해서 수리비를 다 주시더라. 할렐루야. 이게 한국판 베드로의 기적. 그래갖고 이분이 전국에 다니면서 간증 집회하고 그랬어요. 우리가 우리 교회를 문제를 놔 여러분의 가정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어떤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지 몰라요. 우리의 간절함이 있으면 하나님은 기적을, 하나님은 치유의 능력을 보여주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바다를 풍랑 속에 걷는 기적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에게 옷자락만 만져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치유받는 능력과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우리 할렐루야 교회도 그와 같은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바라옵기는 지난 주간에 여러 가지 상황을 거쳐서 아버지 하나님 사고와 또한 몸이 불편하고 병들어 있어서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이 시간 어디에 있든지 친히 찾아와서 안수하시고 치유받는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도 여러 가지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기도할 때 두려움과 걱정이 물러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예수님의 기적과 치유 사건을 바라보며 그것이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우리 할렐루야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과 자녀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